자, 더욱더 효율적인 공격이 펼쳐져야 십육 강을 노릴 수 있는 덴마크. 중앙에서 잡아놓고 담스고르! 골!
자!
골! 골입니다! 담스고르의 선제골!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가는 덴마크, 십육 강을 꿈꾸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가운데를 파고들어야 된다는 부분이 적중을 했고요. 호이비에르가 과감하게 크로스가 아닌 깔아주는 패스를 통해서 가운데를 찔렀고 담스고르가 만들지 않고 바로 때렸거든요.
예.
말씀드린 대로 중거리 슈팅, 과감한 슈팅만이 이 러시아의 수비를 깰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이 적중했어요.
덴마크에게 필요했던 모습을 미켈 담스고르가 오른발로 보여줬습니다. 열광하는 홈 관중들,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가는 덴마크입니다.
가운데가 밀집되어 있다고 돌아가면 안 됩니다.
아, 네.
그래도 가운데를 노려야 돼요.
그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줬고 오른발 피니시, 완벽한 피니시도 골망을 흔들었던 담스고르입니다.
이런 킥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담스고르를 믿은 것이고, 사실은 호이비에르가 결국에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팀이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판단했다고 봐야 됩니다. 지금 제대로 얹혔어요.
예. 아, 완벽하게 골망을 흔들었고요. 오른쪽 구석을 찔렀던 담스고르, 사포노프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었습니다.
이 골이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러시아는 지금과 같은 형태로 경기를 할 수가 없고, 이제는, 아, 이제는 러시아에게 올라가야만 합니다. 러시아는 이대로 끝나면 러시아 탈락을 하는 상황이 됩니다.
아, 남은 시간 더욱더 흥미진진해지겠는데요. 딜레니가 짧게 전달했고요. 요아킴 멜레 두 명 사이 중앙으로 이동인데요. 굴절된 볼 흘렀어요. 박스 쪽 골키퍼 사포노프가 낚아챘습니다.
네, 메일레 선수가 좋은 돌파를 좀 보여줬는데 조금 이제 폴센 선수가 이 상황에서 판단을 잘해줬어야 돼요. 위치를 좀 잘 잡아줬어야 되고 어디로 가야 될까? 지금 본인이 조금 지체되니까 이 기회를 놓쳤거든요.
오, 뒤쪽으로 패스가 잘못 갔습니다.
아!
피아샤 골! 유스프 폴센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이 대 영 덴마크입니다.
행운의 골이 나왔습니다. 사실은 이 폴센 선수가 기회를 놓친 상태에서 미처 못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러시아 수비의 전개 실수가 나오면서 아, 역으로 행운이 따랐고요. 이 행운이 덴마크를 십육 강으로 데려다줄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는 폴센, 이제는 이 대 영으로 격차를 벌리는 덴마크입니다.
어떻게 본다면 이제 폴센 선수가 좀 후반전 들어서 좀 조용했거든요. 좀 아쉬운 모습이 있었는데 지금 이 던지기 상황에서 좀 안일하게 전개가 됐습니다.
예. 자, 쿠자예프의 패스, 그리고 이후에 아, 조분이 뒤쪽으로 돌리는 과정인데 이 패스가 오히려 폴센에게 갔습니다.
폴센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러시아 선수들은 백패스를 돌렸는데 폴센이 안 나온 게 도움이 됐습니다.
예. 아, 끝까지 쫓아가 봤지만 사포노프가 결국은 막지는 못했고요.
예.
아, 이 대 영. 이렇게 되면 현재 기준 삼 위 경쟁에서도 C조의 우크라이나보다 한 걸음 앞서가게 되는 덴마크입니다.
예, 사실 이거는 뭐 행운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전개될 때 이 빌드업 과정을 압박해줬던 이 측면에서의 덴마크 선수들 높은 그 헌신이 좀 도움이 됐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골이 들어가면 또 러시아가 어떻게 올라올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또 득실차에서도 이제 다시 한번 덴마크가 유리한 고지를 잃게 됩니다.
예, 삼 위 싸움도 역시 불려지고요. 주장 아르톰 주바가 페널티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추격 기회. A매치 스물아홉 골을 기록하고 있는 아르톰 주바. 두 골을 뒤져있는 러시아의 추격 기회입니다. 페널티킥 주바 슛 골!
아,
한 골을 만회합니다. 주바의 러시아.
안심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시간이 충분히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지금 문전에서의 집중력이 순간적으로 흐트러졌고 벨기에 골이 나왔다는 그 관중석의 반응으로 인해서 물론 선수들이 흔들리지 않았겠지만 러시아도 충분히 기세를 타고 더 몰고 들어왔어요.
예, 후반 칠십 분 주바의 페널티킥 골 이 대 일 격차를 좁혀가는 러시아입니다.
순간적으로 다들 이제 밖으로 나올 것 같아요. 옵사이드에 이제
자, 그대로 뛰어줬고요. 골키퍼 어렵게 펀칭 살아있어요. 헤더 경합, 헤더 경합, 흐름볼, 흐름볼. 다시 한번 치열합니다. 슛 막아냈고, 야, 일단은 그 전략이 통하나 싶었지만 막혔습니다.
이걸 노렸죠. 골키퍼가 공을 제대로 처리할 수 없도록 인간 벽을 세워서 흘러나온 공을 차넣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스트리거 라르센의 코너킥 오른발로 감아찼고요. 반대편 헤더 막았어요.
No!
사포노프의 슈퍼 세이브. 자, 딜레이니가 볼을 살려냈습니다. 왼쪽 측면 크로스 타이밍 걸렸습니다.
사실 또 이제 덴마크도 안심해서는 안 되는 게 뭐 핀란드가 뭐 아직 한 골 차로 밀리고 있는 거라서 언제든지 동점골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측면 왼발 크로스 헤더 막아냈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회가 오나 잡아놓고 슛 막았습니다.
한 골 더 넣어야 돼요. 아! 아!
이번에도 사포노프의 슈퍼 세이브 슈팅 골!
아!
크리스텐센 믿을 수 없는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아!
덴마크 삼 대 일로 도망갑니다.
온, 온 힘을 다해서 때린 것 같아요. 지금 제대로 얹혔고 지금 와 지금 연이은 슈팅 세례가 결국에는 두드리면 열린다. 덴마크의 의지, 덴마크의 투쟁심, 덴마크의 정신을 보여준 그런 골이 나왔어요.
아, 엄청난 중거리 슛 크리스텐센이 골망을 흔들면서 삼 대 일로 도망가는 덴마크입니다.
이 골은 사실 뭐 핀란드 결과와 상관없이 다시 한번 만약에 삼 위가 되더라도 유리할 수 있는 그런 골이고요.
아, 네.
이 골은 러시아의 의지를 완전히 꺾어놓을 수 있는 골입니다.
아, 엄청난 원더골을 터뜨리는 수비수 크리스텐센 삼 대 일로 격차를 벌리자 이제는 축제 분위기에 접어들고 있는 코펜하겐 파르켄 스타디움입니다.
지금 뭐 사실 골키퍼의 선방이 계속 이어졌지만 이거는 못 막는, 못 막는 골이죠.
아, 사포노프가 두 번이나 막아냈는데요. 하지만 이 강력한 오른발 중거리 슛 크리스텐센의 슈팅만큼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아, 흘러나오는 공을 달려들면서 자유로운 상태에서 때릴 때 거의 이 슈팅은 뭐 막을 수 없는 속도로 날아가게 됩니다.
오! 예.
자, 삼 대 일의 스코어. 이렇게 되면 골득실을 제로로 만들어버리고요. 네 번째 골을 이번 본선을 통해 만드는 덴마크. 오늘만 세 골을 몰아치고 있습니다.
코펜하겐에서 열리는 세 경기에 정말 드라마, 누가 각본을 쓴 것처럼 정말 극적인 경기가 나오고 있고요. 유로 역사상 가장 뜨거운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네. 러시아의 프리킥 오른발로 띄워줬습니다. 박스 안쪽 다시 헤더로 막아내고 있는 베스터고르. 압박하는 과정 분위기를 타고 있는 덴마크고요. 호이베르 왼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삼 대 일 찬스예요. 왼쪽 공간 중앙에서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열어놓고 오른발 슛! 골!
골!
골! 골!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요아킴 멜레의 추가골, 이제는 사 대 일. 덴마크는 십육 강을 뜨겁게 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제는 골득실에서 어떤 일 승 이 패 팀보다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덴마크고요. 사실상 이제는 이 위 자격을 보이는 그런 경기력입니다.
예. 자, 요아킴 멜레까지 지금 역습 과정에서 완벽히 러시아를 무너뜨리는 공격 전개 과정이 있었고요.
전반전의 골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전반전의 골이 나왔기 때문에 러시아가 올라올 수밖에 없었고 그 상황 속에서 역습 상황 계속해서 연출되면서 다득점이 가능한 경기 흐름이 됐습니다.
예.
전반전에 그 한 골이 너무나 중요했어요.
그렇습니다. 요아킴 멜레가 침착하게 구석을 보면서 찔렀고요. A매치 세 번째 골. 자, 사 대 일로 격차를 벌리는 덴마크입니다.